자, 이곳은 우리 돌 아가들을 다양하게 촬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돌 가족만 또 이쁘게 촬영할 수 있는 돌 가족 촬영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요즘 엄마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한옥 촬영을 할 수 있는 다슬채라는 곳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저희 대전점의 가장 큰 자랑이기도 하고요.
파스텔 스튜디오 대전점 오 층의 돌 전문 촬영실은 특별한 테마들로 가득합니다. 아기 사진은 베이비 파스텔, 전통 한옥 촬영, 돌상 촬영도 베이비 파스텔.
자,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우리 돌 아가들을 예쁘게 촬영하는 돌 촬영실입니다. 특히나 뒤에 보시는 이런 복고 세트장은 요즘 엄마 아빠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아주 최고로 인기가 있는 곳이고요. 뒤에 보이는 우리 불빛이는요, 뭐 한복신, 복고신 외 다음으로 캐주얼 의상 입고 촬영할 때 가장 인기가 있는 곳인데, 자, 다음으로 보실 이 공간은요, 저희 대전점의 가장 큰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한옥을 촬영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전통 돌상을 촬영할 수 있는 세트장인데요. 요즘은 엄마들에게 현대상도 인기가 있지만 아무 데서나 쉽게 촬영할 수 없는 전통상을 여기서 아주 고급스럽게 촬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.
세상 모든 사진의 시작은 파스텔 스튜디오로부터. 파스텔 스튜디오.